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적의 왕입니다. 오늘은 횡재재수, 사업재수, 영업재수 한번 내려봅시다. 횡재재수부입니다. 모든 분 누구나 횡재재수가 생기도록 하는 부위이며 보는 것만 해도 만족스러울 겁니다. 세금자가 여섯 자가 들어가는 문구이며 여러분도 모두 모두 부자 되시고 돈 덩그리 폭 떨어지는 왕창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운이 열리는 부로 개운부죠. 날마다 행운을 부르는 목적으로 내리는 부입니다. 행운. 사람이 모든 일이 살아가면서 일이 많이 꼬이면 안 되겠죠. 꼬인 일도 풀어주는 게 이 부입니다. 서서히 누구듯이 마음에 다가가면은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 해서 한 군데 정신을 집중하면은 다 누구나 다 성불합니다. 꼬이는 일이 풀리는 부적입니다. 누구든지 일이 술술 풀리고 하는 세상 살맛이 나겠죠. 나쁜 것은 버리고 좋은 것은 받아들이고 살아가시면 됩니다. 너무 이기적인 생각을 버리시고 좋은 생각만 항상 가지고 있으면은 잘 됩니다. 서로가 모르는 사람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인사만 잘해도 누구든지 복록을 받습니다. 그런 시대가 되는 날이 오겠죠. 누구든지. 영업 재수부입니다. 사업장, 영업장 하시는 분들 많이 일이 꼬여 있을 때 이런 거를 하나 해놓으면 좋겠죠.
영업장 내에서는 별사탕을 구입하시어 뭐 이렇게 밖에 뿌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단 돈이 있어야 뭐 반찬거리도 사가 손님한테 대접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일단 누구든지 돈을 많이 벌어 보입시다. 기인 협조부입니다. 주변에서 기인이 많이 생기고 도와주어야 내 마음도 평정을 찾고 누구한테듯이 잘해드리는 목적으로 그렇게 살아가시면 됩니다. 인간사 다반사라 해서 다 잘 되는 것 같으면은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이런 거 개의치 않겠죠. 누구든지. 기인이 있을 때 잘해야 됩니다. 떠나고 나서 하면 뭐합니까? 인덕부입니다. 살아가면서 인덕이 많이 생겨야 하시겠죠. 그건 본인이 만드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노력하시어 주변에 사람을 많이 불러 모으세요. 평소 연락이 끊겨 있던 분한테도 카톡이나 전화 한 번 좀 하시면은 아, 이분이 아직 나를 생각하시는구나, 그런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마음에 들게끔 하셔야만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인덕이 생기는 거예요. 인연법은 삼삼십이입니다. 삼 년 가면은 끝이 나고 삼 년 더 지나면 육 년인데 오 년 안에 정리가 다 됩니다. 십이 년이면 그 인연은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휴대폰 한 번쯤에 들여다보시고 정리할 사람은 버뜩버뜩 정리하시고 새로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재수부입니다. 누구나 재수가 따라야 하는데 영 시원치 않으니 부담스럽죠. 이럴 때는 마음속으로라도 긍정적으로 마음을 여시고 하늘을 보시면서 마음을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신장부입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신이 있다고 하죠. 그런 신이 와서 도와주는 부입니다. 부적의 약방의 감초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빌더라도 천주교, 개신교, 불교, 여타교 다 마음에서 우러나는 교기 때문에 빌어보시면은 다 복락이 찾아옵니다. 선신수호부입니다. 조상이 도와주는 부이며 조상님한테 항상 잘하시어 복록 받으시오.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은 조상한테 잘해라, 조상한테 잘해라 하는 이야기가 거기에 있는 겁니다. 칠성건강부입니다. 돈도 좋지만 건강이 무너지면 만사도루묵이 됩니다. 건강하실 때 건강검진도 자주 받으시고 이럭저럭 운동도 좀 하시고 걷기도 하시고 기지개도 쭉쭉 펴보시고 건강하실 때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간제소멸부입니다. 사람은 한평생 살아가시면서 간제구슬 수는 한 번쯤 느껴봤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업장이나 사업장에 고객이 와서 팔아준다고 깽판을 친다든지 해코지 한다든지 영업 방해하는다든지 이럴 때 쳐내는 부적입니다.
지금 내리는 분은 사고방지부입니다. 모든 분들이 사고가 안 생겨야 하죠. 길을 걷다가도 낙상을 할 수도 있고, 계단에서 낙상을 할 수도 있고, 차를 타고 가다가도 사고가 생길 수 있는 요즘 현실입니다. 급브레이크를 밟는다든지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럴 때 처방하는 것이 사고방지부입니다. 언제 누가 어떻게 사고가 당할 줄 모르니까 마음을 긍정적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사고가 안 생기면 더더욱 좋은 날이 다가오는 날까지 열심히 살아가입시다. 감사합니다.